자이언츠와 매리너스 모두 포스트시즌 진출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어 앞으로의 경기들도 눈여겨볼 만할 것입니다. 또한 이번 경기에서 양팀의 젊은 선수들의 활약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자이언츠의 마이크 야스트렘스키와 매리너스의 훌리오 로드리게스는 각각 팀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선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장세가 계속된다면 두 팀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이번 경기는 양팀의 전략적인 면에서도 흥미로웠습니다. 자이언츠의 게이브 캐플러 감독과 매리너스의 스콧 서비스 감독은 불펜 운영과 타순 조정 등에서 치열한 두뇌 싸움을 벌였습니다. 특히 후반 들어 빈번하게 이뤄진 투수 교체와 대타 기용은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메이저리그는 코로나19의 영향에서 벗어나 관중들이 경기장을 가득 메우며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T-모바일 파크에도 수만 명의 관중이 찾아와 열광적인 응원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메이저리그의 인기가 다시 한번 증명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경기는 메이저리그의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긴장감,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열정이 어우러져 최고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를 선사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에도 이러한 명승부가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오늘 준비한 2024년 8월 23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시애틀 매리너스의 경기 하이라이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메이저리그의 흥미진진한 경기 소식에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 다양한 스포츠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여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뵐 때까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